18년째 레슨하고 있는 보커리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레슨했던 친구들로는 비오라는 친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아이콘의 메인 보컬인 진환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가수들과 학생들을 가르쳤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발성, 또 뭐가 있을까요? 호흡, 또 발음. 근데 이것들도 제가 지금 노래할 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럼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건 바로 감정입니다. 감정. 감정은 저희가 노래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그럼 오늘 강의는 감정을 다룰 예정이냐? 아쉽게도 감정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다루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 감정을 위해 존재하는 첫 번째 호흡에 대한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왜 감정을 하지 않고 호흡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호흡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하나는 감정을 위한 호흡, 이게 다음에 강의를 다룰 예정인 감정에 의한 호흡, 하나는 테크닉적인 호흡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테크닉적인 호흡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순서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인데, 첫 번째는 오늘 다루게 될 자세입니다. 자세. 두 번째는 들숨, 세 번째는 날숨에 대한 이야기를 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자세에 대한 얘기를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강의 중에 첫 번째 자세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세는 제가 가장 소홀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고생을 많이 했고요. 이 부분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을 정말 많이 했고, 이 부분이 개선되고 나서 제가 노래에 대한 변화를 가장 크게 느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못 들어선 습관은 고치기 어려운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자, 자세를 위해서는 한 가지만 확실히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늘리기인데요. 뭐를 늘리냐면 바로 키를 늘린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장난감 인형 중에 이렇게 끈을 매달아서 쭉 움직이는 이런 장난감 아시죠? 예, 이런 장난감, 내 몸에 끈이 매달려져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이렇게 제 옆모습이 보이시죠? 이런 자세가 형성이 됩니다. 이 자세에서 저희가 척추가 기립이 된다고 하는데요. 척추가 기립이 되면서 흉골, 가슴뼈 흉골이 이렇게 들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저희 갈비뼈는 아래로 숙여져 있던 상태에서 살짝 들리게 되면서 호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이 자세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몸에 힘을 빼고 쭉 늘린다. 이런 자세가 되겠죠. 두 번째, 흉곽, 가슴이죠. 흉곽이 들리면서 어깨가 떨어지는지 확인한다. 마치 우리가 두 뒤에 날개뼈가 서로 맞닿는다 생각해 주시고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정면입니다. 이번엔 옆모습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이때 얼굴이 가슴보다 앞에 있다거나 이러한 경우는 잘못된 경우고요. 머리가 어깨 위에 딱 얹혀져 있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잘 보셨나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조금 더 이해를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 이렇게 해도 어렵다 생각한다면 자세 중에서 기마 자세 아시나요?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이렇게 허리를 펴주시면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자세와 같은 비슷한 형태의 자세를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쉽죠? 예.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노래할 때 항상 이렇게 계속 가슴을 피고 노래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하실 때는 계속 이 자세를 유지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들숨을 다룰 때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날숨 시간에도 마찬가지 이 부분을 또 다룰 거예요. 그만큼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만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늘리기. 늘리기. 내 키가 커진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이 흉골이라고 하죠. 이 가슴뼈가 들렸는지, 그리고 머리의 위치도 정확하게 어깨 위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 가셨죠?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혹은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보커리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